더 그로우 17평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넓은 주방. 네, 여기서 못한 거는 이렇게 디저트 드시고 와인 드시는 공간이 있고요. 그다음에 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드레스룸. 이건 독일 폴겐폴 제품인데 다 불이 들어오고 수납 공간이 부드럽게 다집니다. 높아 보이죠? 넓어 보이죠? 색깔은 두 가지밖에 안 써요. Black and white를 기본으로. 그리고 몰딩도 없고 걸레받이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되게 넓어 보이는 집입니다. 수납 공간이 많은 집, 세련된 집.